자, 현재 반도체 수율의 해결사로 떠오른 저스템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방 추세로 올라가다가 현재 변동성을 그려내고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반격이 나올 테니까 바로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최근에 세미콘 코리아 이공이육 이후로 이 기관의 매수세 유입이 됐고요. 그 다음에 습도와 온도 차이가 수율을 결정짓는 운명의 갈림길이 나뉘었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온습도 제어 솔루션 그리고 제이디에스 글로벌 고객사 공급 임박 소식과 함께 수면 아래 감춰진 에이아이 기반 정밀 제어 시스템 고도화 제삼 공장 증설을 통한 퀀텀 점프라는 메가톤급 재료를 공개합니다. 자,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히든 재료까지 공개 도와드리니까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자, 저스템을 봐야 되는 이유는요, 압도적인 기술 격차입니다. 결국에는 이 세미콘 코리아 이공이육을 통해서 저스템이 공개한 제이디에스는 업계를 경악하게 했다라는 거죠. 자, 웨이퍼를 무려 습도를 일 퍼센트 이내로 유지를 하면서 기존의 이 세대 이 성능을 뛰어넘는 혁신이죠. 그래서 습도뿐 아니라 온도까지 제어하면서 각종 오염을 사전에 차단하는 기술입니다. 수율 향상에 목마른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같은 이 글로벌 거물들에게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자, 그래서 하반기 본격 출시를 앞두고 글로벌 표준 채택에 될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주목해야 될 진짜 재료는요, 저스템이 단순 장비 제조를 넘어서 에이아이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개발된 에이아이피제이에프에스는요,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공정 데이터를 분석해 습도를 정밀 제어합니다. 자, 사람이 일일이 세팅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자, 에이아이가 수율을 최적화하는 시스템을 갖춘 이 저스템의 장비는요, 스마트 팩토리를 지향하는 글로벌 빅테크들의 러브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놓쳐서는 안 되는 게 공격적인 capa 확장이 되겠습니다. 자, 저스템은요, 현재 무려 구백이십억 원을 투자해서 제삼 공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단순한 시설 확충이 아닌 앞으로 쏟아질 글로벌 수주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확신에 찬 승부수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분야의 정체를 반도체의 압도적인 성장으로 상쇄하고도 남을 대장주의 복귀 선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 저스템 같은 경우에 차세대 온습도 제어 기술과 에이아이 시스템 고도화 그리고 대규모 생산 인프라라는 완벽한 삼박자를 갖췄습니다. 정배열 차트를 만들어내면서 우상향 랠리 보여주고 있죠. 변동성은 그려내고 있지만 다시 올라갈 모멘텀 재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력들이 들어와 줬고요. 이제 다시금 비상할 수밖에 없는 정확한 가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디서도 공개되지 않은 히든 속보가 있다라고 했죠. 이것까지 함께 공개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진짜 천운이 따르신 겁니다. 제가 제 지인들한테도 절대 안 보여주는 말 그대로 괴물 같은 검색기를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긴급 공개합니다. 장세무관 수급이 몰리는 세력들을 추적해서 만든 검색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적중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공개하면 제 검색기 로직이 꼬일까봐 끝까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 정말 좋아해주시는 저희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위해 딱 이번 한 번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검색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개미털기가 끝난 자리, 그러니까 세력들의 돈다발이 쏟아져 들어오는 그 폭발 직전의 타이밍, 그 맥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시중에 돌아다니는 뻔한 검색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적중률이요? 숫자로 말 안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 보시면요. 여기 황금별 뜬 종목 보이시죠? 제가 만들어놨는데 한 종목은 이미 상한가 달성 성공했고요. 이 한 종목은 상한가가 임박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하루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도 훌륭하지만 검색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대시세가 제대로 나와주는 종목들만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최고점, 뭐 상한가도 많죠. 이 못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 터져주는 강력한 수급 종목들로만 추려서 제가 뜰 수 있게 만들어놨다라는 거죠. 키움, 삼성, 미래에셋, 대신증권 등 이 증권사와 휴대폰까지 무관하게 적용 가능하고요. 이 알고리즘이 딱 적용되는 순간 여러분들의 에이치티에스와 핸드폰이 가장 강력한 수익 자판기로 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기관들이 쓰는 수식을 제가 역으로 뜯어 고친 거라 설정법이 진짜 토 나오게 복잡합니다. 컴퓨터 잘 못 만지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해도 못해요. 그래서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복잡한 설정 다 필요 없다. 이 결과만 떠먹여 드리겠다. 자, 이 괴물 검색기에 포착되는 오늘의 주도주, 제가 그 핵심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채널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알림만 확인하시면 게임 끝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상한가 종목도 여기서 매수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모두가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가 나와줬죠. 자, 다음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상한가 달성, 이렇게 멘트까지 다 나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미친 성능의 무기를 장착하고 시장을 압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긴 말 안 합니다. 선착순으로 문 닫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참여하느냐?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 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유료 리딩방 가서 수백만 원 날리지 마시고요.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 검색기 신호 하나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역전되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되는 이벤트라는 거, 기회 있을 때 바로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 번으로 이렇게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망설이는 순간 오늘의 상한가 후보는 날아갑니다.
자, 삼성전자의 상한가 랠리의 재현, 바로 그 이상의 폭발력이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제이에프에스 대규모 수주 물량의 실적이 반영되기 시작했겠고요. 자, 이게 삼백육십 시스템이나 추가 수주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던 거 기억하시죠? 자, 바로 이게 이제 초도 물량 오십 대 공급 후에 한 달 만에 대규모 추가 수주가 터졌다라는 것은 에이치비엠 이 첨단 공정에서 저스템 장비가 대체 불가능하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량들이 순차적으로 매출이 찍히면서 영업이익률이 드라마틱한 개선이 예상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겠습니다. 자, 그래서 온습도를 통한 제어와 함께 단순히 습도만 잡는 게 아닌 온도까지 제어하는 삼 세대 이 제이디에스는요, 미세 패키징 공정의 필수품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고객사 확장과 함께 삼성전자에서 성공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마이크론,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글로벌 에이치비엠 공급망 이 내 고객사 다변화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테마주에서 글로벌 반도체 인프라 대장주로 체질이 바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그동안 주가를 억눌렸던 이차전지 분야의 부진이 오히려 강력한 기저효과로 작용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이 롤투롤 장비 수주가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재개될 조짐을 보여주고 있고, 어, 저스템의 연구개발 알앤디 역량까지 국가적 지원 사격을 받게 됐습니다. 자, 이런 이슈가 나와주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개인들의 매집이 정말 오랜전부터 이뤄졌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미 진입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월봉을 보면서 말씀드리면 이 자리 보이시죠? 이거 뚫어주면서 날아가는 거 보이죠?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결국에는 이 자리를 메워주는 장대양봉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분봉을 보시면 저스템 변동성이 굉장히 큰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진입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느냐 가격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일봉을 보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평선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시세 랠리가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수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정배열 차트 그려내면서 이 자리에서 다시금 날아가는 자리가 나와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가격 전략을 준비해 왔고요. 저스템 같은 경우에 아직 공개되지 않은 히든 속보까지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 속보와 가격 전략에 대해서 모두 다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 번으로 구라고 적고요. 저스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저스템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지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기사들을 보면 이 로봇이 정말 막대한 트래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실 로봇 테마 같은 경우에 예전부터 준비해 왔는데 최근부터 본격 부각을 드러내면서 앞으로 미래도 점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요, 로봇계가 우사인 볼트를 이기는 시대가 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팔이 부러져도 이제 끄떡없다라고 하면서 인간형 로봇이 또 만들어졌죠.
심지어는 로봇이 이제는 머리까지 잘라주면서 이발 로봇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분리와 합체가 자유자재로 가능한 이족 보행도 나와주면서 시대가 굉장히 빠르게 급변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빠르게 이 삼성전자 지분 투자 이슈로 바닥권 대비 삼천 퍼센트라는 놀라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 로보티즈는 심지어 바닥권 대비 오천 퍼센트라는 더욱더 놀라운 상승이 나와줬죠. 자, 바로 우리는 그 상승의 원리, 그러니까 대기업 투자에 좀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바로 오늘 소개할 종목이 그 폭발적인 흐름을 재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로보로보, 로보스타, 클로보, 티로보틱스, 휴림로보, 유진로보, 유일로보틱스 너무나도 로봇 관련주들 현재 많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으로 로보티즈가 오히려 더 큰 시세가 나와줬는데, 자, 아직 시장이 눈치채지 못한 이 마지막 한 발이 남았다라는 거죠. 자, 바로 이 매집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직 시세가 정말 크게 안 나왔고요. 오히려 앞전에 있던 이 로봇 관련주들보다 훨씬 더 큰 파동이 예상되는 그런 먹을거리가 너무나도 많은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 비롯해서 삼성증권, 키움증권, 뭐 미래에셋, 증권사들까지 매집에 가담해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동안에 화끈한 수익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에 꼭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시장 로봇 섹터 거의 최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여기 보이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와 같은 이 기록들을 전부 갈아치울 수도 있는 역대급의 혁신적인 종목입니다. 자, 왜냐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이 인수하고 로보티즈도 엘지전자가 이 대 주주죠. 자, 바로 이번에 대형 시세가 나올 이 종목은 해외 글로벌 기업 이 두 군데가 눈독을 들이면서 물밑에서 치열한 경쟁 기류가 포착되고 있는 앞으로 국내에서 핵심 기업으로 자리 잡을 종목입니다. 예, 세계적으로 막대한 영향을 주게 될 로봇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이 매집주 어떻게 받아보냐면요. 자, 아래 제가 전화번호 적어놨죠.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 번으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집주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 도와드릴 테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 뛰어넘을 이 마지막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 받아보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